지난 금요일 에이치엘비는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하며 케이알엑스 정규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했고 코스닥 제약 섹터 또한 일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지수와 섹터 대비 약세를 보인 모습입니다. 주간으로는 코스닥 지수가 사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코스닥 제약 섹터가 삼 점 영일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에이치엘비는 주간 상승률 또한 지수나 섹터 대비 약세를 보인 모습입니다. 지난주에 팔 주 만에 제약 섹터 상승률을 상회하며 기대감을 주었지만 한 주 만에 시장을 역행하며 실망감 속에 구월 둘째 주를 마감하였습니다. 월간으로 보면 코스닥 지수가 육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코스닥 제약 섹터가 오 점 팔삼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삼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에이치엘비는 지난달 대비 이격을 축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의 하락 이유를 명확하게 분석할 수 있다면 반등의 조건 또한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지난주 약세 이유를 상세히 분석하면서 반등 포인트를 제시해 보겠습니다. 특히 금일 영상에서는 투자에 활용할 만한 유의미한 차트 이론을 다수 소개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잘 숙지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구월 오일 윗꼬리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윗꼬리를 대처하는 다음 거래일 장 초반의 흐름이 당일 주가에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월요일 장 초반 이십 분경에 이미 전일 종가를 일 퍼센트 이상 하회하며 불안한 시그널을 주었다가 결국 이틀 연속 깊은 조정을 보인 모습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윗꼬리나 아랫꼬리가 달리게 되면 이를 해석하는 매매 주체들의 시각 차이가 장 초반 수급에 빠르게 반영되면서 당일 주가 흐름에 적지 않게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유용한 차트 이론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숙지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또한 에프디에이의 씨알엘 원문 공개를 호재로 인식한 개인 투자자들의 다발적인 매수세가 오히려 모래성이 되며 차트를 무너뜨렸다고 말씀드렸는데, 월요일부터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이러한 우려가 현실이 된 모습입니다. 씨알엘 원문 공개는 긍정적인 요소이지만 이미 알려진 내용이었기 때문에 주가에 크게 영향을 끼칠 만한 호재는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미미한 호재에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과도하게 쏠릴 때 오히려 공매도의 견제가 강화되는 주식판의 생리가 여실히 드러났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웬만한 거래량으로는 돌파하기 어려울 만큼 저항력이 강한 구간이었다는 것 또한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주 강조드렸듯이 갭 저항은 갭의 크기에 비례해서 에너지가 커지며 중첩된 갭은 에너지를 증폭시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갭 저항을 일봉의 몸통으로 매조짓지 못하게 되면 해당 에너지가 그대로 잔존하게 된다는 추량파의 차트 이론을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한호가 차이지만 결과적으로 갭 저항을 매듭짓지 못하면서 집중적인 공세 속에 장대 음봉이 나왔으며 해당 음봉이 지난주 약세의 단초가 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연말에 있을 간암 재신청 일정에 대한 기대감은 조정을 보일 때마다 저가 매수세를 유입시킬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주가는 윗꼬리가 나온 이후 이틀 연속 깊은 조정을 보였지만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반등을 모색하는 분위기입니다. 멤버십 회원방 또한 저가 매수세를 기대하고 삼만 칠천오백 원에서 추가 매수로 대응하였는데 해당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삼만 칠천오백 원짜리와 함께 팔월 이십육일 시가는 강한 지지력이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로 대응하기 좋은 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에프디에이의 씨알엘 원문 공개가 오히려 공매도 공세를 자극해 화근이 되었으며 차트상으로는 월요일 장대 음봉이 에너지를 응집한 직전 양봉을 하루 만에 잠식하면서 하방 에너지를 가중시킨 모습입니다. 응집된 에너지를 가진 일봉이 단기간에 상쇄되면 상쇄된 일봉의 에너지와 상쇄에 소요된 시간에 비례하여 상반된 에너지가 증폭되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 또한 잘 숙지하신다면 다양한 종목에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금일 언급한 차트 이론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는 것을 추량파 채널이 수백만 개의 차트를 데이터 마이닝하여 직접 검증한 이론이기 때문에 잘 숙지하셨다가 다양한 차트에서 패턴 분석에 적용하시면 아주 유용할 것입니다. 추량파 차트 이론 신뢰성에 의문을 가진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처럼 주식 분석가의 인사이트를 정확하게 확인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결국 추천한 종목의 수익률과 실적을 직접 확인하는 것입니다. 주식 분석가는 백마디의 거창한 차트 분석보다 추천 종목의 투자 성과가 모든 것을 입증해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 후반에 공개되는 추량파 추천 종목의 압도적인 수익률과 투자 성과를 통해서 추량파 차트 이론의 신뢰성을 간접적으로 확인하고 추량파의 인사이트를 직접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추량파 채널은 국내 최초이자 유일하게 추천 당일의 영상과 매매일지를 하루도 빠짐없이 공개하며 정직하고 투명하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금일 영상 중간에는 추량파 차트 이론과 업황 분석을 기반으로 하반기 가장 주목하는 섹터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지난해부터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조선 방산 전력기기만큼이나 강력한 퍼포먼스가 기대되는 섹터이기 때문에 영상을 집중해서 시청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지난주 약세를 보이기는 했지만 화요일 이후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차트를 부정적으로만 해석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추세 반등을 이어가도 좋을 것이며 조정이 나와 에너지가 응집된 팔월 이십육일 일봉에 다시 한번 가까워진다면 말씀드렸던 쌍바닥 가능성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여유있게 추이를 지켜봐도 좋을 것입니다. 다음은 각종 데이터를 기반으로 추량파 채널이 직관적인 그래프로 정리한 차트를 통해서 지난 한 주간의 행보와 차주의 흐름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거래원별 매매 현황을 보면 모건스탠리와 신한투자 등 공매도 추정 세력들이 하락을 주도하였으며 엔에이치투자와 키움이 순매수로 대응한 모습입니다. 삼월 삼십일일 공매도 재개 이후로 보면 모건스탠리의 누적 매도세가 증가하였고 개인 비중이 높은 키움은 누적 매수세가 증가하였습니다. 또 다른 공매도 추정 창구인 제이피모건은 지난주 대비 순매수 규모가 소폭 증가하였습니다.
공매도 재개 이후 공매도 평단가는 사만 구천백이 원으로 지난주 대비 감소한 모습입니다. 현재 주가가 삼만 구천오십 원이기 때문에 해당 기간 공매도 세력들은 이십 점 사칠 퍼센트의 높은 괴리율을 보였으며 최근 주가가 하락하면서 추정 수익률 또한 소폭 증가한 모습입니다. 지난 금요일 공매도 비중은 정규장 기준 이십오 점 일 퍼센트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한 주간 평균 공매도 비중 또한 십오 점 팔일 퍼센트로 증가하며 공매도 재개 이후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한 모습입니다. 에이치엘비는 포털사이트 검색 순위에서 가까스로 삼십 위권을 유지한 모습입니다. 증시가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대다수의 섹터가 강세를 보이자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인 에이치엘비는 시장의 관심에서 멀어지는 모습입니다. 검색률을 기준으로 시장에서 가장 관심을 끄는 종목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에이치제이중공업과 카카오순입니다. 수급 동향을 보면 외국인은 삼 주 연속 매도세를 보였으며 기관은 삼 주 만에 매수세를 보인 모습입니다. 에프디에이의 씨알엘 원문 공개 당시 개인과 외국인의 상반된 포지션을 차트를 통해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은 이십 점 이사 퍼센트로 지난주 대비 소폭 감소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후 주가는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외국인 보유 비중은 여전히 견조한 모습입니다. 기관 수급을 주도했었던 금융투자는 삼 주 만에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오월 이후부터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후로나 이 차 씨알엘 이후 순매수 규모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단기 매도세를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사모펀드는 꾸준히 매도 물량을 내놓고 있지만 거래 금액 자체가 금융투자에 비한다면 상당히 미미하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는 외국인의 강력한 매수세 속에 구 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역사상 최고치를 또다시 경신한 모습입니다. 미증시는 보합권에 머물렀지만 테슬라는 칠 점 사 퍼센트 추가 상승하며 이틀 합산 십삼 퍼센트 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장전 코멘트에서 여러 차례 강조드렸듯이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차 업체로 보기보다는 자율주행과 에이아이와 휴머노이드와 이에스에스 산업에 주시하면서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최근 약세의 원인이었던 머스크 씨이오의 정치적 행보는 주식 보상안이 자극제가 되면서 테슬라에 집중하는 리더십 강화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간으로 보면 코스피 지수가 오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글로벌 주요 증시 대비 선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 우리 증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에 기록한 역대 최고치를 사 년 이 개월 만에 경신하였습니다. 주식 분석가의 지수 향방에 대한 전망은 추천 성과와 직결되기 때문에 신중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난해 우리 증시가 최악의 성적표를 받자 다수의 분석가들이 우리 증시 전망을 부정적으로 언급하였지만 추량파는 상법 개정의 파급력을 설명드리며 우리 증시 강세를 반복해서 강조드려왔습니다.
멤버십 회원방에서는 자산을 주식 투자에 집중할 것을 강조드리는 등 주식 투자 비중 확대를 꾸준히 권고드려왔으며, 공개 영상과 장전 코멘트를 통해서도 최선호 섹터와 최선호 종목들을 공유하며 다양한 종목에 분산 투자할 것을 독려했었는데, 추량파 분석을 신뢰하셨다면 적지 않은 투자 성과를 올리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에이치엘비에 몰빵했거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제시한 전략을 따르지 못했더라도 낙담하거나 회한에 머무르기보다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마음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가파르게 상승하다 보면 잠시 조정 구간도 있겠지만 그동안 강조드려왔던 인플레이션이 주가에 반영된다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만 이해해도 거시적인 상승장이 한동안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멤버십에 참여하시는 것이 가장 유용하겠지만 여건이 안 된다면 장전 코멘트만 잘 참고하셔서 제시한 대로 꾸준히 따라주신다면 적지 않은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에 적지 않게 영향력을 끼치는 비농업 고용지수 등 핵심 고용보고서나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등 주요 물가지수가 발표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에프오엠씨에서 나올 연준 의장의 메시지에 시장의 관심이 집중될 것입니다. 연준 의장이 FOMC 직후 밝힐 내용들은 향후 통화정책의 방향성과 시장 심리를 좌우할 핵심 변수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주가의 단기 양방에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분석과 추이에 집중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현재까지 나온 경제지표에 대한 시황 분석은 장전 코멘트에 상세히 안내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량파 채널은 매일 장전에 글로벌 시황과 함께 에이치엘비 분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추량파 유튜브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셔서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의 연간 수익률 동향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들어 코스피가 사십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으로 드디어 사십 퍼센트대를 돌파하며 여전히 최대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또한 이십사 점 칠육 퍼센트 상승으로 지난주에 이어 삼 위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후로 보면 코스피가 이십팔 점 삼오 퍼센트 상승으로 중위권에 위치해 있으며 코스닥 상승률은 마이너스 이 점 일구 퍼센트로 여전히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지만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삼 주 연속 강세를 이어간 모습입니다. 지난 금요일 외국인은 코스피 현물 시장에서 일조 사천억 원을 순매수하고 선물 시장 역시 순매수하며 차주 우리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포지션을 유지한 모습입니다. 한 주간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보면 현물 시장에서 사조 넘게 순매수하고 선물 시장에서는 팔천오백육십억 원을 순매수하며 강력한 순매수 기조를 유지하며 이 주 연속 매수세를 이어간 모습입니다. 월간 외국인 수급 동향 또한 현물과 선물 시장 모두 순매수세를 유지한 모습입니다. 참고로 개인들의 매도세가 역대급으로 증가한 모습입니다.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력 분석가들이 팔월과 구월 증시 폭락설을 주장해왔기 때문에 불안 심리가 자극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미 구월 하반기에 접어든 증시가 역사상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팔월과 구월 폭락설은 현실과 상당한 괴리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회원방과 장전 코멘트에서는 하반기 반도체 업황이 긍정적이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있는데, 최선호 섹터인 조선주와 더불어 새로운 주도 섹터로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에 대한 관심이 필요할 것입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나 자사주 소각 등 상법 개정에 대한 이슈가 한동안 지속될 수밖에 없고, 조방원 섹터의 강세 또한 거시상승세를 유지할 수밖에 없으며, 우리 증시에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반도체 업황 또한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연준 위원들의 점도표가 예상치를 크게 어긋나지 않거나 파월 연준 의장이 FOMC 기자회견에서 자극적인 발언만 하지 않는다면 FOMC 이후 글로벌 증시가 조정을 보이더라도 우리 증시는 단발성 조정에 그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하반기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의 강세를 전망하는 이유와 함께 관련된 업황 분석은 시간 관계상 장전 코멘트를 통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직전 영상에서는 최근 코스피 지수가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음에도 신용매수 잔고는 꾸준히 증가한 점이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코스피 지수는 신용매수 잔고를 등에 업고 강세를 보인 모습입니다. 코스닥 또한 신용매수 잔고가 눈에 띄게 증가했다는 것을 강조드렸는데 역시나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한 주간 코스피는 조선과 전기전자가 지수 상승을 견인하였으며 철강금속과 금융이 뒤를 이은 모습입니다. 통신과 서비스업이 약세를 보인 가운데 제약바이오 섹터는 기관이 적극적으로 순매수하며 일 점 일삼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 주간 코스닥은 비금속과 기계장비가 지수 상승을 견인하였으며 화학과 운송장비가 뒤를 이은 모습입니다. 섬유의류와 종이목재가 약세를 보인 가운데 제약바이오 섹터는 개인의 적극적인 매수세로 삼 점 영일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 주간 코스피에서 기관과 외국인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몰빵하듯 집중적인 매수세를 보였으며 농심과 삼성에스디아이는 순매도로 대응한 모습입니다. 한 주간 코스닥에서 기관과 외국인은 동진쎄미켐과 레인보우로보틱스를 동반 순매수하였으며 제이와이피엔터와 실리콘투 등을 동반 순매도하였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동반 순매도 육 위에 이름을 올린 모습입니다. 이 차 씨알엘 이후 그룹주의 동향을 비교해보면 에이치엘비제넥스의 반등세가 눈에 띄는 모습이며 이노베이션과 파나진과 에이치엘비가 뒤를 이은 모습입니다. 지난주 조정을 보였지만 아직까지는 그룹주가 전체적으로 바닥을 다지고 반등 추세에 있다는 것을 직관적인 그래프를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주간 에이치엘비의 신규 대차 물량은 구백육억 원이며 대차 상환 물량은 팔백이십억 원입니다. 최근 한 달간 에이치엘비의 신규 대차 물량은 사천백십구억 원이며 대차 상환 물량은 사천칠백칠십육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대차 잔고는 오천삼십이억 원을 기록하며 지난주 대비 감소한 모습입니다. 구월 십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지난주 대비 소폭 증가하며 오백사십만 주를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은 멤버십 추천 종목의 이천이십오 년 합산 수익률입니다. 팔월 수익률이 급증한 데 이어 구월 수익률 또한 적지 않게 증가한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보유 종목의 합산 수익률은 이천팔백칠 퍼센트이며 이천이십오 년 익절로 마감한 종목의 합산 수익률은 만 이천팔백오십삼 퍼센트로 지난주 대비 수익률이 크게 증가한 모습입니다. 현재 보유 종목과 익절 마감 종목의 합산 수익률은 만 오천육백육십일 퍼센트로 역시나 지난주 대비 급증하며 역대급 투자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손실로 마감한 종목의 합산 손실률은 이천칠백팔십칠 퍼센트입니다. 절대 수익률은 물론이고 진입 비중을 고려하더라도 주간과 월간과 연간 수익률 모두 손실률을 압도하는 상황입니다. 투자 규모가 각기 다르겠지만 각자 최소 투자 금액을 수익률에 대입해본다면 투자 성과를 현금으로 환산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수익률이 비현실적으로 너무 높기 때문에 감이 안 오실 수 있겠지만 지수의 향방을 선제적으로 예측해서 주도주를 제시했기 때문에 가능한 추천 성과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선진 증시와 다르게 주식 분석가의 수익률 검증 시스템이 미비한 우리 증시에서는 대다수의 주식 분석가들이 추천 후 예후가 좋지 못한 것은 뒤로 숨겨 함구하며 예후가 좋은 추천 사례만 과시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추량파 채널이 주기적으로 확인해보고 있지만 추천 종목의 매매일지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검증받는 경우는 아직까지 추량파 채널 외에는 찾지 못했습니다. 혹시라도 이러한 분석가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추량파 채널은 추천 당일의 영상과 매매일지를 하루도 빠짐없이 공개하며 정직하고 투명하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멤버십에 참여하셔서 제시한 대로만 잘 따라주신다면 지금 보셨던 수익률은 여러분의 투자 성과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 멤버십에 참여하시면 에이치엘비 장기 대응과 단기 대응은 물론이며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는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시려면 구독을 하시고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멤버십 회원에 즉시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